아버지가 이렇게 좀 가슴이 크신 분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남자답고 좀 야망 크시고 그랬던 분이시라 어릴 때부터 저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면서도 그런 것들을 많이 말씀을 하셨어요. 등산을 가서 딱 이제 정상 꼭대기에 올라가면은 거기 이제 수락산에 올라갔었는데 옛날에 올라가면은 거기서 이제 쫙 그 전경이 펼쳐지잖아요. 여기 쫙 전경이 펼쳐지는데 이제 아버지가 딱 그걸 보시면서 야, 저기 있는 땅 다 네 거야. 너가 성장 <laughs> 크면은 저기 있는 땅들 다 네 거야. 막 이러면서 그렇게 키워주셨거든요. 뭐 사업적으로나 뭐 개인적으로나 어떤 좀 이렇게 말씀을 제가 좀 드리면은 그거에 대해서 되게 응원해 주시고, 그리고 자기가 본인이 경험했던 거에 비춰서 좀 또 조언도 해주시고, 예. 그리고 긍정적, 이렇게 부정적으로 대답 안 하시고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향을 많이 받았고, 예. 그래서 저도 이제 아버지처럼 좀 가슴 큰 사람이, 예, 꿈 큰 사람이, 예, 된 것 같습니다. 네. 저희 그 집안 자체에 좀 이렇게 유전병이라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희귀병 같은 게 있어요. 소뇌 위축증이라고. 이 소뇌 기능이 이제 소뇌가 이제 작아지는 거예요. 작아져 가지고 이 소뇌 기능이 이제 자기 운동을 컨트롤하는 거잖아요. 그거는 이제 컨트롤 못 하시니까 뭐 걷는 거, 그리고 일반 생활 이런 게 이제 굉장히 힘드셨죠. 좀 많이 고생하셨죠. 예, 한 10년 동안 진짜 고생하셨어요. 갑자기 식사를 한 3분의 1도 못 하시고, 그래도 이제 앉아는 계셨는데 앉아도 못 계시고 계속 누워 계시고, 그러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3, 4일 전쯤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곡기를 끊으시더라고요. 예. 식사를 아예 못 하시고, 식사를 하셔도 숟가락 한 술도 못 드세요. 그냥 이렇게 그냥 떴다가 그냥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때 조금 예감을 했죠. 예, 한 3일 전? 아, 이거 큰일 났다. 돌아가시겠다. 예, 그러더니 이제 그 돌아가시기 전날은 물도 아예 딱 끊으시고, 예, 그러더니 이제 임종하시더라고요. 예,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을 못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장례 준비를 못 했었어요. 딱 곡기를 이제 끊으셨을 때, 이제 그때 아, 큰일 났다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막 서둘러서 알아보기 시작했어요. 인터넷으로 일단 이제 찾아봤죠. 인터넷으로 찾아봤는데 다 그 말이 그 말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장례식장에 전화를 한번 걸어봤어요, 직접. 뭐 이만저만해서 수일 내로 이룰 것 같은데 어떻게 되냐? 빈소 뭐 며칠 쓰실 거예요? 뭐 얼마요? 막 이런 식으로 대답한 거 있잖아요. 얘들은 무슨 뭐 동네 펜션 잡듯이 뭐 하룻밤 잘 거예요? 얼마예요? 와, 되게 기분 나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뭐 사랑 돌아가시는 거 가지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니까 거기서 신뢰도가 그냥 확 떨어지더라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장례식장을 잡을 때도 되게 유도를 하는 거죠. 뭐 특실을 써라. 돌아다녀 보니까 빈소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아, 특실밖에 안 남았다고. 특실 쓰시라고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사람하고 엮이고 싶지도 않고, 예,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. 그런 부분들. 그래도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, 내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좀 위로는 해줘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뭐 얼마, 뭐 얼마, 뭐 얼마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안 하시고 되게 공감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. 처음 통화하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신 얘기가 아, 상심이 크시겠습니까? 예. 그게 되게 저는 와닿고 되게 같이 많이 공감해 주시면서 그렇게 위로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또 초이스를 하는 가장 큰 계기가 됐죠. 네. 첫째 날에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이제 일단 집으로 돌아가고, 둘째 날에 이제 입관식 딱 갔는데 이제 아버지 이렇게 염 딱 하셔가지고 이렇게 계시더라고요. 말씀들 한 말씀들 다 하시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버지 아직 귀 열려 계시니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딴 거 없이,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10년 동안 너무 고통을 받으셨으니까 다음 생에 제발 좀 다시 태어나셔가지고 뭐 돈 많이 벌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건강한 몸에 영혼 가셔가지고 그냥 행복하게 웃으면서 그렇게만 사셨으면 좋겠다고 저는 이제 그렇게 말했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입관식에서 보내드리고, 그 다음에 다음날 이제 저기 승화원 가가지고 이제 화장을 했죠. 유골은 그 산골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기 모시는 건 절에다 모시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네. 정말 정말 편안하고 순탄하게 했어요. 지도사님께서 이제 다 알아서 너무 편안하게 해주시니까, 예, 진짜로 순탄하고 편안하게, 정말 처음 생각했을 때는 와, 이게 진짜 한 100 정도 일이다 생각을 했는데 고이하고 같이 해보니까 진짜 뭐 한 10 정도 일이구나, 예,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정말 편안했어요. 네. 저는 정말 지도사님이 정말 이제 마음에 들었던 게 그런 부분들. 사무적으로 안 되고 정말 그냥 우리 내 가족이 돌아가신 것처럼 그렇게 정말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같이 또 이제 울어주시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고마웠어요. 예.
뭐 부모님께 사랑한다 자주 해라, 부모님께 좋은 말 자주 해라, 정말 식상하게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하시니까 안 하게 되죠, 사실. 뭘 다들 그렇게 말하는 거 뭐. 그래서 저도 안 하다가 아버지 보내드리고 나니까 너무 그런 것들이 후회가 많이 남고, 이렇게 살아계실 때 잘해드려라 이런 것보다 말씀 많이 나누고, 둘이서 말씀 많이 나누고 얘기 많이 들어주고 그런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예, 잘해드리고 뭐 그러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그건 것 같아요. 그냥.